새벽과 낮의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입니다. 오늘은 환절기에 특히 위험한 심혈관 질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심장 질환의 위험성과 진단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환절기에 새벽 운동이 위험한 이유. 혈관이 수축하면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게 되고 이로 인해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등 심혈관계 부담이 커집니다. 이 부담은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죠. 날씨가 추워지면 심혈관계 질환 환자가 유독 많아지는 이유입니다. 찬 공기에 갑자기 노출되면 인체를 흥분시키고 긴장하게 하는 교감신경의 활동이 늘어납니다. 교감신경계의 활성화로 말초동맥들이 수축하고 혈관 저항이 상승해 혈압이 오르게 되죠. 당연히 심장의 부담은 늘어납니다. 동맥경화증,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비만, 심혈관 질환의 가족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심혈관 질환이 악화되거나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어 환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심혈관 질환 발생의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특히 찬바람에 노출될 수 있는 새벽 운동이나 등산을 삼가는 게 좋습니다. 외출 시에는 옷을 충분히 갖춰 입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실내에서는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 줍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진 날은 더욱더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 일어날 때 급하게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신의 혈압을 체크하고 혈압이 정상보다 높을 때는 외출을 삼가며 계속 혈압이 높게 측정되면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 흡연과 과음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술을 마시면 장기적으로 고혈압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또한 흡연을 하면 혈관이 수축돼 혈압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회식 자리 등에서도 금연과 절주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고혈압 환자는 소금이나 간장의 섭취량을 반 이하로 줄이고 신선한 채소를 많이 먹으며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위로 인해 활동량이 줄어 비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추운 날이나 아침 시간을 피해 따뜻한 날, 오후에 빨리 걷기, 자전거 타기, 에어로빅 등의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삼에서 사 일, 한 번 할 때마다 삼십에서 사십오 분씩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과로를 피하는 등 긴장을 푸는 시간을 매일 갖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 통증이 보내는 위험한 시그널. 햇병아리 의사로 인턴 생활을 시작하는 날, 저의 임무는 응급실로 밀려드는 환자들을 분류하고 각 과의 선배 의사들에게 보고하는 일이었습니다. 외상을 입은 외과 쪽 환자들은 응급의학과 의사들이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하지만 외상이 아닌 내과 쪽 환자들은 어디가 아파서 방문했는지 직접 물어보고 기록한 후에 어느 과에서 진료해야 할지 분류해야 합니다. 선배 의사들은 인턴들을 모아놓고 꼭 명심해야 할 사항을 알려주었습니다. 가슴이 아프다고 하는 환자는 특별히 주의하여 지체 없이 바로 보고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때의 가르침은 제 의사 인생 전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응급실이든 외래진료실이든 가슴이 아프다고 호소하는 환자들이 가장 무섭습니다. 흉통은 급사와 연결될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슴이 아프다고 찾아온 환자들 중 실제로 심장에 문제가 생겨 통증이 나타난 경우는 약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가슴의 근육이나 인대 통증, 식도염이나 위염과 같은 소화기 통증 등 심장 이외의 원인으로 가슴 통증을 느낍니다. 그럼에도 어느 의사든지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만나면 일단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심장 통증은 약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그 결과가 너무 치명적이니까요. 온몸의 세포와 조직을 먹여 살리는 심장은 자기 자신도 먹여 살려야 합니다. 심장 근육은 한시도 쉬지 않고 뛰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조직보다도 더 많은 산소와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심장은 온몸으로 혈액을 운반하는 동맥 이외에도 스스로의 근육 조직에 혈액을 공급하는 특별한 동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동맥은 심장 사이사이로 뻗어나가 가지를 치면서 심장 근육 전체에 골고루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맥을 따라 신선한 혈액이 흐르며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심장 근육에 공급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테지만 이 동맥이 바로 관상동맥입니다. 동맥들의 가지가 갈라지면서 그 모양이 마치 머리에 쓰는 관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관상동맥 질환은 현대인들에게 흔한 질환입니다. 그러나 전조 증상이나 초기 증상 없이 바로 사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첫 증상이 바로 급사인 경우도 많습니다. 관상동맥 질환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는 협심증입니다. 관상동맥의 지방과 염증세포 등으로 이루어진 플라크, 즉 찌꺼기가 침착되어 심장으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 협심증이 발생합니다. 마치 가슴이 좁아진 듯 조이고 뻐근한 통증이 느껴지죠. 소화불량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어깨나 팔, 등, 목, 턱에서 갑갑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보다 더욱 강한 가슴 통증이 삼십 분 이상 지속되면 급성 심근경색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관상동맥이 혈전이나 혈관 수축 등으로 막혀 심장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급격히 줄어들어 심장 근육의 조직이나 세포가 죽는 상황을 심근경색증이라고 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증은 휴식이나 약으로 통증이 완화되지 않고 삼십 분 이상 계속됩니다. 때때로 흉통을 호소하기도 전에 갑작스러운 실신, 심장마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심장 질환 간단히 진단해보는 방법. 내 관상동맥 상태가 정상인지 또는 플라크가 생긴 상태인지 미리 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순환기내과에서 운동부하 심전도 검사나 심초음파 검사를 통해 관상동맥의 기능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하게 혈관 상태를 알아보는 방법은 관상동맥 조영술입니다. 정확한 만큼 고통이 따르긴 합니다. 손목이나 사타구니 부위의 동맥 혈관의 긴 관을 삽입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 관이 심장의 관상동맥까지 다다르게 한 후에 관을 통해 조영제를 주입하면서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그러면 동맥의 모양을 정확하게 볼 수 있고 좁아진 부위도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증상이 없는 사람에게 하지는 않습니다. 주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이 의심될 때 시행하여 어느 부위가 좁아졌는지를 확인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혈관을 확장하는 시술까지 한꺼번에 합니다. 증상은 없지만 고통스럽지 않게 관상동맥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관상동맥 씨티 조영술입니다. 조영제를 혈관주사로 맞으면서 심장 부위에 씨티를 찍는 방법입니다. 이 검사의 심장혈관 사망 예측 정확도는 약 칠십일에서 칠십삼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더 간단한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관상동맥 석회화 지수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씨티를 이용하는 것이지만 조영제 주사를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씨티를 이용해 혈관에 칼슘이 얼마나 많이 쌓여 있는지를 수치화합니다. 칼슘은 혈관을 딱딱하게 굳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증가하면 관상동맥 질환 발생률도 올라갑니다. 국내 연구진이 천이백이십육 명의 환자들을 약 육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관상동맥 석회화지수 검사의 심장혈관 사망 예측 정확도는 약 칠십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미 알고 있겠지만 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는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증, 흡연 등의 여부를 통해 거의 육십사 퍼센트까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결국 우리 심장을 지키는 방법은 혈압을 낮추고 단 음식을 피하며 금연하고 살을 빼야 한다는 기본적인 상식으로 돌아옵니다. 최근 심장 질환과 관련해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삼성서울병원 국제진료센터 연구팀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육십육 세 생애 전환기 검진을 받은 노인 백팔만 사천팔백칠십오 명을 분석한 결과 일어나 걸어가기 검사를 통해 심장 질환 위험을 예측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어나 걸어가기 검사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일어나 삼 미터를 걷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앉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방식이죠. 이 검사법에 의하면 십 초가 되기 전에 돌아와야 다리 근력, 보행속도, 균형 감각 등이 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요 시간이 십 초대인 사람은 정상군보다 심근경색 위험도는 구 퍼센트, 심부전 발생 가능성은 팔 퍼센트 정도 높았고 사망 위험률 또한 십칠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이십 초 이상 걸린 사람은 심근경색의 경우 사십 퍼센트, 심부전은 오십구 퍼센트, 사망 위험률은 구십삼 퍼센트 높았습니다. 물론 이 검사법을 해보고 나서 정밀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겠지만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위험 신호를 감지할 수 있음을 알아둡시다. 앞의 내용은 이동환 작가가 지은 이기는 몸의 일부분입니다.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이 위험하다는 것은 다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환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과 검사법을 잘 숙지하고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셨으면 합니다.